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중국 광둥성에 위치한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과도한 방사능이 유출되고 있다, 이런 제보를 받고 미국 정부 당국이 직접 조사에 나섰다, 이렇게 씨엔엔이 특종 보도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십사 일, 그러니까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 십오 일이죠. 이 중국 광둥성 타이샨 원전의 일부를 소유하고 운영을 지원하는 이 프랑스 회사 프리마톰이 미국의 에너지부에 보낸 문서 등을 토대로 해가지고 중국 원전의 이 방사능 유출에 관한 위험성 평가에 나섰다라고 보도를 한 겁니다. 프리마톰은 지난 삼 일과 팔 일 미 에너지부에 보낸 두 차례 서신에서 중국 당국이 원전 폐쇄를 피하기 위해서 원전 외부의 방사성 물질 검출 한도를 높였다 그러면서 중국 당국이 이 타이샨 원전의 방사성 물질 검출 한도를 초기에 두 배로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지난달 삼십 일 기준 누출량이 검출 한도의 구십 퍼센트에 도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겁니다. 중국 당국이 이 방사성 물질 유출로 인한 문제를 바로잡을 생각은 하지 않고 일단 허용 한도를 높이면서 이 사건을 지금 무마하려고 하고 있지만, 문제는 그렇게 한도를 두 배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허용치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이 방사성 물질 유출이 심각하다. 이게 이제 프리마톰의 주장입니다. 특히 팔 일에 보낸 서신에서는 현장에는 방사성 물질 노출로 위협받고 있고 프리마톰은 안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긴급 지원을 요청한다, 이런 내용도 담겨 있었습니다. 또한 프리마톰은 중국 당국이 허용 가능치 수준을 또다시 높이면서 이 원자력 발전소의 폐쇄를 막으려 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까지도 내놨습니다. 프리마톰은 이어서 중국 당국이 외부 허용치를 계속 높이면서 가동을 지속하려 함에 따라서 이를 제어하지 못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일단 원자로를 중단시켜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 팔 일 이 서한을 입수한 미 국가안전보장회의, 그러니까 엔에스씨는 지난 십일 일 로라 로젠버그 중국 담당 선임국장 그리고 멜로라 스튜어트 무기통제 선임국장이 주재한 차관보급 회의를 열었고요. 또 두 차례 차관급 회의도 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여러 차례 회의를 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정부하고 에너지부의 전문가들하고도 이 문제를 논의했다, 이렇게 씨엔엔은 보도를 했습니다.
미국은 또 이 중국 정부 당국과도 접촉을 벌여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만은 그 접촉의 범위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의 판단은 해당 원전을 둘러싼 상황이 중국 국민이나 원전 노동자들에게 안전을 해칠 만큼의 심각한 위협이 우려되는 그런 유태론 수준에 해당된다고는 보지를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 프랑스 회사가 중국 국영 파트너사하고 어 이렇게 협의도 하지 않은 그런 자료를 미국 정부에 보내가지고 도움을 청했다. 이런 아주 이례적 아닙니까? 그런 이런 이례적이란 이런 점에서 만약 방사능 유출이 지속된다든지 심각한 상황으로 번질 경우에 미국의 입장을 난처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미 국가안전보장회의하고 미 국무부 에너지부 관계자들은 중국 국민에게 위험이 있다면 미국은 핵사고에 관련된 현행 조약에 따라서 이를 알려야 된다라고 씨엔엔에 밝혔습니다. 또 현재는 위기 수준까지 도달한 것은 아니라고 판단되지만 이 가스 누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계속 감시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 방사성 물질 유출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 할지라도 발전소의 폐쇄 여부는 중국 정부의 권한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로스 알라모스 국립연구소에서 은퇴한 한 핵과학자인데요. 세릴 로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실 이번 문제가 해당 정부 당국이 적극 협조할 경우 그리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중국은 매사 그저 괜찮다고 하는 나라다. 그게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로퍼는 이어서 가스 누출이 발생한다는 것은 일부 격납장치가 파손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라 그러면서 만일 연료봉 등의 파손이 있었다 그러면 이건 심각한 문제로 번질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일단 원자로를 정지시킨 다음에 연료봉들을 조심스럽게 제거하는 것을 검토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프리마톰이 미국 정부에 이 문제를 제보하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으려 한 것도 이 중국 정부 당국이 이 문제를 적당히 덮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국제적인 차원에서의 접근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상황은 점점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중국 정부 당국은 안전하다는 말만 되풀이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이 씨엔엔이 중국 정부 당국과 광둥성 정부 당국 그리고 워싱턴 디씨에 있는 중국 대사관 또 프랑스 회사와 함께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국영 에너지 회사하고 접촉을 시도했지만 아무도 직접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타이샨 원자력 발전소는 십삼 일 밤에 홈페이지에 성명을 게시를 했는데요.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발전소 및 주변 지역의 환경 측정치가 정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타이산 원자력 발전소는 이 성명을 통해서 타이산에 있는 두 개의 원자로가 모두 정상 작동 중이고 제이 원자로는 최근 개량 작업을 했고 어, 지난 십 일 전력망인 그리드에 성공적으로 연결되었다라고 덧붙이면서도 왜 개량 작업이 진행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타이산 원자력 발전소는 어, 발전소 가동 이후에 기기 운영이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고 두 개의 원자력 발전 모두 원자력 안전 규정과 발전소 기술 규격의 요건을 충족시켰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이 중국 정부와 타이산 원전을 운영하는 이 국영에너지사는 씨엔엔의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홍콩에서 발행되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도 십사 일자에서 프랑스의 회사, 그러니까 프리마톰이 중국의 타이산 원자력 발전소가 안전하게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기사를 썼습니다. 그러면서 아직은 안전 기준 내에서 운영되고 있다라고 보도를 한 겁니다. 이번 문제를 제기한 프리마톰도 십 일 별도의 성명을 통해서 광둥성 타이산 원자력 발전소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그러면서 성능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특별이사회를 열어줄 것을 요청했다라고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광둥성 원전 과연 안전한 것일까? 궁금하시죠? 중국은 최근 들어서 이 원자력 사용 능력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에너지의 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이 원자력 발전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현재 마흔아홉 개의 원자로를 가진 열여섯 개의 원자력 발전소가 총 오만 천 메가와트의 발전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타이산 발전소는 프랑스와 합작으로 건설되었고요. 일 호기는 이천십팔 년, 이 호기는 이천십구 년부터 각각 전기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억 이천육백만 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 광둥성의 남쪽에 위치한 시가 바로 타이산시인데요. 구십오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삼십 년 탄소 배출 정점을 찍는 액션 플랜을 달성하기 위해서 원자력 발전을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중국은 앞으로 오 년간 이십 기 전후의 원전을 새로 지어가지고 이천이십 년 말 현재 오십일 기가와트인 원전 용량을 칠십 기가와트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계획대로 된다면 미국, 프랑스에 이어서 삼 위인 중국의 원전 용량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세계 일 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차세대 원전으로 꼽히는 소형 모듈형 원전, 그리고 또 서해상의 해상 원전 사업 시범 추진 계획도 십사 차 경제사회발전 오 개년 계획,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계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런 원자력 발전소들 상당수가 거의 대부분이 한반도와 가까운 중국의 동해안에 대부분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열다섯 개는 이 한국 서해안하고 직접적으로 마주보고 있는 중국 동북부 해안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원전에서 사고가 나면 한국이 받는 피해도 클 것이라는 우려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에 대해서는 그렇게 뜨거운 관심을 보였던 원자력 안전위원회, 원안위라고 그러죠. 이 원안위가 그보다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중국의 원자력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지난 이월에 국민의힘 김영식 의원의 중국 원전 사고 시 예상 피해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원안위는 한반도와 가까운 쪽에 지어진 중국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고가 발생할 때 한국에 미치는 영향 자체에 대해서 검토조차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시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이천십칠 년 중국 원전 가상사고 시 국내 영향 보고서를 국회에 제출한 바가 있습니다. 그 보고서를 보면 서울과 직선거리가 구백칠십 킬로미터인 중국 장수성 태난 원전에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편서풍을 타고 빠르면 삼 일 안에 방사능 오염물질이 한반도 상공에 도달한다. 그런 내용이 그 보고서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중국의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에 대해서 한국도 분명하게 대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번 중국 광둥성의 과도한 이 방사능 유출 사건도 심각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중국의 대응이 워낙 정직하지 못하고 또 숨기는 것에 이골이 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광둥성의 경우에는 한반도의 훨씬 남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만약 사고가 진짜 생긴다 할지라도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차제 중국 원자력 전반에 걸쳐서 우리도 주목을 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번 광둥성 이 타이잔의 원자력 발전소가 중국에서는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것들이고, 특히 이 프랑스 회사하고 제휴를 해가지고 만들어진 고성능의 원자력 발전소인데도 불구하고 저런 문제가 생겨나는데, 우리 서해하고 마주한 이 구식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불안하기만 합니다.
지난 이천십 년에도 홍콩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다야만 원전에서 방사능 누출 사고가 세 차례나 발생했습니다. 한 해에 세 차례입니다. 그것도 홍콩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중국의 관영 언론들이 가로막고 있는 다른 지역의 원전 사고가 실제 발생한다 할지라도 그게 세상에 드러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특히 지난 사월 십사일 홍콩 시티즌 뉴스가 보도한 내용을 보니까요. 중국이 대부분 원전이 오염수를 바다에 그대로 방류를 하고 있고, 이 중에서도 다야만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성 물질 트리튬, 그러니까 삼중수소 배출 상한선이 후쿠시마보다 열 배나 높다는 사실을 보도해서 충격을 줬습니다. 시티즌 뉴스가 이천십칠 년 중국 생태환경부 문서를 인용해서 밝힌 바에 따르면 이 중국 광둥성이 위치한 다야만 원자력 발전소 원전 여섯 기의 연간 액체 트리튬 배출 한도는 이백이십오조 베크렐입니다. 이건 한국을 발칵 뒤집었던 후쿠시마 원전의 연간 액산 트리튬 배출량 최대 이십이조 베크렐보다 열 배를 뛰어넘습니다. 문제는 중국의 원전들이 대부분 오염물 배출 기준조차 마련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야 국가핵안전국이 이 기준을 만들 정도로 중국 당국이 별 관심을 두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원전들이 배출하는 원전 오염수는 우리의 서해로 그대로 유입되고 있고 지금도 유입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생태 환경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런데도 한국은 여기에 대해서 무대응입니다. 그런 중국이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방류수 결정에 대해서 엄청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일본의 오염수 방류 결정에 미국이 결정 과정이 투명했다 그러면서 지지 의사를 밝히니까 중국은 미국까지 싸잡아가지고 일본의 공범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의 일입니다. 그야말로 낯짝이 두꺼운 중국입니다. 그런 중국이 지금도 원전 오염수는 서해로 그대로 방류하고 있을 것이고요. 또 어디선가 이 방사능 누출 사고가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이 불투명한 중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도 서해도 그저 불안하기만 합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